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이월 칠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복되고 복되고 즐거운 은혜로운 시간 예배 가운데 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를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격려와 또한 축복과 사랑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라. 내 일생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잡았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나듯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순진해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령 찬송하시겠습니다. 성부 성자와 성령 영원히 영광 받으옵소서. 태초로 지금까지 또 이리 영원 무궁 성삼위께 영광. 아멘. 공동기도문을 통해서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추운 절기를 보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추운 겨울의 한가운데 따뜻한 봄을 세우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어려운 상황에 굴하지 않고 날마다 희망을 만드는 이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늘 거칠고 냉랭할 뿐 좀처럼 변화되지 않는 세상을 보며 낙심하며 습관적으로 기도할 뿐 진정한 변화를 일으키지 못하는 자신을 보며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오늘 예배를 통해 새로운 힘을 부어 주옵소서. 우리 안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끝까지 그 일을 이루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말씀의 들음 시간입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로 사 절의 본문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오늘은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로 사 절까지의 본문을 가지고 한 걸음 더 나아가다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의 정신 하면 우리가 제일 먼저 떠오를 수 있는 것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의 삶을 많은 그의 업적과 그의 모습, 그의 행동 여러 가지들을 설명하는 것보다 더욱 간결하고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마음은 예수의 마음, 그 마음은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를 위해 조건 없이 헌신하고 죽기까지 하실 수 있다라는 그 섬김의 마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교회가 있어야 하는 이유도 예수의 정신, 즉 십자가의 정신이 있어야 하는 거죠. 하지만 이 땅에는 많은 분열과 고통들이 찾아왔습니다. 사실 우리들은 교회라고 하면 서로 동질감을 갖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보듬을 줄 알았으나 사실은 많은 교회들이 자기 교회만 생각할 때가 많고 다른 교회라는 말로 다르다라고 표현하면서 많은 것을 분리하기도 합니다. 성경에서는 이런 분리 원칙 또는 이분법이라고 하는 이 많은 분리 조건들에 대해서 이것은 사뭇 십자가의 정신이 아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분열된 마음과 닫혀진 마음 또는 쪼개져 있는 그 아픈 상처에 대해서만 우리는 끊임없이 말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다른 교회는 어떨까? 다른 교회는 어떤 고통을 당하고 있을까를 생각하기보다는 저 교회는 저래서 안 돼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어쩌면 우리와 다르다라는 이유로 그 교회들을 우리는 손가락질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본다면, 한편으로는 우리도 저 교회와 다르다, 우리는 저 교회보다 정통이다, 또는 우리는 저 교회보다 방역 지침을 잘 지키고 있다 라고 구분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물론 그들의 모습 속에서는 끊임없이 많은 부분에 있어서는 예수의 정신을 잊어버렸고, 끊임없이 사람의 교제, 인간적 교제를 통해서 마치 교회에 주님이 주인공이 되신 것이 아니라 목사가 주인공이 되었거나 또는 한낱 그냥 사물에 불과한 교회라는 건물이 주인공이 되어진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면 참으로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이기적인 교회 또는 이기적인 공동체, 아니 어쩌면 참 그 또 교회야 라고 사람들이 떠들어대는 그 질타의 대상이 교회가 되고 있는 이 현실 속에서 과연 교회가 예수의 정신을 잃어버린 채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는 현실, 또는 교회가 존재해야, <clears throat> 존재해야 되는 진정한 의미를 우리는 잊지는 않았을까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이유도, 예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셨던 이유도 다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교회 안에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주님은 십자가로 인해서 다 사랑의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뿐만이 아니라 죄인인 사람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주님은 십자가의 은혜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들과 우리가 다르다라는 것보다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의 마음을 알기를 우리는 더 기도하고 바라고 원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분리가 아니라 분열이 아니라 우리는 서로를 보듬을 수 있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정신에 따르는 그런 성도여야 하고, 우리는 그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한 걸음 더 걸어나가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고 또 우리가 당신의 은혜로 복의 복을 받아 구원받기를 원하셨기에 십자가 은혜를 받은 것처럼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동일한 은혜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손을 잡아줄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성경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은 오늘 권면 속에는 사랑이 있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 사랑의 말씀은 우리가 친해서 서로 교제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정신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희들과 다르다. 너희들의 지저분함 속에 우리의 이 우아하고 아름다운 사랑이 깃들 수 없다라고 하는 분리의 마음이 아니라 우리의 아름다운 사랑이 너희들과 함께 연합할 때 모두가 더불어 함께 아름다움으로 변화되리라. 그것이 바로 예수의 정신, 십자가의 정신이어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도 이웃의 사정을, 이웃의 형편을 알아야 하겠죠. 그래서 그들이 갖고 있는 아픔, 그들이 갖고 있는 고통을 우리도 좀 헤아려 봐야 할 것입니다. 사실 교회 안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함께 예배하고는 있지만 서로의 마음을 보듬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들은 서로에게 손을 잡는 일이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 마음을 너에게 알리고 너의 마음을 내가 알고, 그것의 기초는 성경 우애입니다. 그 성경이 바로 예수님의 정신이죠. 우리는 그런 정신이 있어야만 됩니다. 바로 그것이 십자가의 정신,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정신을 갖고 있는 우리들이 우리 마음속에 어떠한 것을 담아야 할까요? 그것은 정말로 분명하고 정확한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 한 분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내 영광을 찾을 때 교회는, 목회자는, 성도는 누구도 영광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주인이 된다면. 하지만 내 마음속에, 내 깊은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담는다면 우리 모두가 바로 함께 연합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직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직업이 다르죠. 때로는 우리의 생각이 다르죠. 때로는 우리의 방법이 그래서 다릅니다.
우리가 하는 생각이 다른 것처럼 우리가 하는 생각도 행동도 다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풀어갈 수 있는 방법도 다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말도 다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 다른 모습을 갖고 있지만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하는 것은 하나된 마음. 오늘 성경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이유는 한 마음을 품어라고 했습니다. 그 한 마음은 똑같은 마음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 똑같은 마음은 오직 하나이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이유 무엇입니까? 예수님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그렇게 고백을 여러분은 하실 수 있습니까? 친한 사람들이 교회 다니기 때문에 또는 교회 나오면 이득이 생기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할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는 예수님이 좋아서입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는 이유는 예수님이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가운데 감동을 얻는 것은 주님이 그 시간 함께하고 있음을 우리가 느끼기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마음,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우리들은 한 마음, 한 뜻으로 하나가 되는 연합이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힘든 사람이 내 앞에 있으면 잡아줄 수 있는 용기가 나에겐 생기는 거죠. 내가 힘들고 어려워서 할 수 없다가 아니라 힘들어하는 그 사람을 내가 잡아줄 수 있는 이유, 한 마음을 품었기 때문입니다. 한 마음, 예수님에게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 산으로 올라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 그래서 내가 힘든 것을 핑계 삼는 것이 아니라 함께 올라갈 수 있는, 그래서 손을 뻗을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우리에겐 생겨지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들은 힘을 모아야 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이 다르기도 하고 우리가 하고 있는 방법도 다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는 행동이 그래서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풀어가는 그런 모든 도구와 수단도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존중해야, 해, 존중해야 하는 한 가지는 예수의 정신. 그 예수의 정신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우리들은 한 마음을 품는 것이고 연합하여 한 힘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누구는 예배하고 누구는 기도하고 누구는 전도하고 누구는 일하면서 누구는 성실함으로 누구는 끈기로 예수의 정신을 표현하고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장에서, 그래서 학교에서, 그래서 가정에서 모든 것이 행동하며 모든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정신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배운다고 해서 예수의 정신이 풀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한 뜻을 가지고 예수님이 기뻐하실 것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한 마음으로 연합하여 힘을 합쳐, 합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살피는 겁니다. 이 살피는 것의 첫 번째는 바로 나 자신을 살펴야 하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명, 그것이 무엇일까를 살펴야 합니다. 각자 모두에게는 주님이 주신 귀하고 복된 달란트가 있지요. 특별한 은사들이 있습니다. 말할 수 있는 은사, 노래할 수 있는 은사, 보듬고 격려할 수 있는 은사, 또는 손을 잡아줄 수 있는 은사, 또는 나눌 수 있는 넉넉함. 이 모든 것들은 다양하고 여러 가지 다채로운 은사입니다. 이 모든 은사를 갖고 있는 다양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 모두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주신 하나님이 내게 허락해 주신 이 사명, 이 사명을 여러분들은 지금 다시 한번 발견해 내야 합니다. 내가 가만히 침묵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주님이 내게 주신 그 소명을 내가 잊지는 않았는가를 다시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그 다음에 해야 하는 것은 연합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그 은사와 내가 갖고 있는 그 달란트를 통해서 예수의 정신으로, 예수의 마음으로 함께 연합하는 것. 방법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표현도 다르지만 그것이 예수님의 마음을 온전케 기쁘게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면 그것이 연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힘을 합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가야 하는 것은 예수의 정신. 우리가 한 걸음 더 나가는 것은 예수님의 정신을 다시 한번 깨닫고 예수님이 바라시는 대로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단지 내 삶만을 위해서 예배하는 사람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주님의 뜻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고달픔이 있다고 핑계하는 삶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너무나도 힘든 코로나라고 핑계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임하고 있는 가정에서, 우리가 만나고 있는 사람들 안에서, 우리가 몸담고 있는 직장 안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의 향기를 품어내는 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주의 예수님의 정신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인도해 주셔서 담대함으로 더 진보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하시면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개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불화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드려진 예물 위해서 제가 봉헌 기도하고 이어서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를 깊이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당신의 일을 함께하자고 초대해 주신 좋으신 하나님, 주님 앞에 감사의 예물을 올려드리오니 주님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하루하루의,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물질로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에 응답하는 귀하고 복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주님의 큰 은혜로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늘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인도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매 순간마다 함께 나와 걸으시며 동행해 주시는 성령님의 은혜가 오늘 예배를 통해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 앞에, 또 주님의 말씀 앞에, 주님의 뜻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결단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